반갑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
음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그 비구상보다는 구상적으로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치과 의사라면, 특히 평범한 치과 의사라면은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찾아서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래서 원래로 제가 30년 진료를 하면서 진료 시간이나 안 그러면 치과 진료의 혁명을 일으킨 그 임플란트 진료 또한 진료하면서 환자분들을 그 가족들과 같은 생각으로 진료를 하면 진료하고 나서 환자분들이 그런 감사의 표시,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.
요즘 물질적인 그 풍성함 속에서도 아직도 그 열악한 그 환경 속에서 그 미래를 향해서 이렇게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학생의 그 눈빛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이렇게 읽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 작품을 결정했습니다.
전통적으로 모라는 그런 부귀를 상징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라던가 그다음에 올해가 호랑이잖아요. 그래서 호랑이가 원래 그 벽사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. 애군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호랑이보다는 표범 무늬가 <laughs> 예쁜 것 같아서 벽사에 표범도 포함이 되거든요. 그래서 표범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배치해서 이 전체적인 구도 자체는 흉배라고 해서 조선시대 관복에 있는 이렇게 흉배 그거를 변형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집에다 걸어두면 왠지 이렇게 복도 들어올 것 같고 집안이 화목할 것 같고 그런 좋은 의미를 담아보려고 했습니다.
예, 우리가 사실 매일매일 그 반복적인 그런 진료실에서의 그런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탈피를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, 저희는. 그래서 이제 그것이 곧 나를 찾아가는 그런 길이라고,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제가 그 그림을 통해서 원동력을 얻었다기보다는 그림을 통해서 치과 진료의 원동력을 얻었다고 표현하기 더 맞을 것 같아요. 매일 같은 진료를 하면서 저희 치과 의사들이 좁은 공간 안에서 매너리즘에 빠지기 쉬운데 매일 제가 진료를 마치고 그림을 그리러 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힘든 진료라도 그리러 간다는 그런 설레임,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힘든 진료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.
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저는 구강외과를 전공을 했거든요. 근데 구강외과를 전공하고 이제 개원가로 나오고 하니까 여태까지 배웠던 거랑 또 다른 상황에 직면하게 되고 모든 것을 완성시키지 못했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뭔가 한 가지를 시작했을 때 끝까지 가보지 못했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그림 쪽에다가도 다시 시작을 해보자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상호작용인 것 같아요. 그게 오히려 그 일을 하는 그 치과 의사로서 진료를 할 때에 오히려 그림을 그림으로써 생활을 더 이렇게 윤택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, 오히려 그림 그리는 것 자체가 평소 생활을 하는 원동력이 돼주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치과계 중심 채널 치의신보TV.